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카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가 함께 바클라란 시장에 갈 거예요. 제 친구는 무슬림이에요. 오늘은 친구가 무슬림 음식을 소개해 줄 거예요. 저는 무슬림 음식을 안 먹어봤어요. 그래서 걱정해 돼요. 자, 출발! On the street side. So we're going to ride a jeep. So we're waiting for a jeep.
무슬림이라 그 녀석인가? 오늘은 미카가 무슬림 음식을 먹으러 가려고 하나 봅니다. 그 녀석이 맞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인지 궁금한데요. 같이 보실까요?
여기는 마닐라에 있는 바클라란 시장이에요. 저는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들이 많지만 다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출발!
여기는 지난번 제가 미카와 갔던 곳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다 무슬림 음식인가?
이거 배터리예요. Ano to? What's this? Ano to ate pangalan nito? Chicken din. Ah, chicken na. Chicken pala. Ano ulam? Ito daw po. Ito po, isa po dito. At saka,
아이고, 이거 저도 처음 보는 음식이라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plato po.
제가 간단한 따갈로그어는 알아듣지만 미카가 따로 설명을 해주겠죠. 그런데 음식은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새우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Ano to ate? Isda? Manok. Manok? Pa-order nga din po nito.
Ano ka pa?
Mukha silang masarap sa lahat sa paningin ko eh. <laughs> Gusto ko tuloy mag-order lahat. Bakit
<laughs> 그 녀석인 것 같은데. 그런데 미카는 친구를 만나러 가서 왜 친구를 소개를 안 하는 걸까요? 제가 대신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지난번 제 영상에도 잠깐 나왔던 미카의 고등학교 친구 조알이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가 무슬림이라고 해서 오늘은 아마 무슬림 음식을 먹으러 온 것 같습니다.
Ito po.
Parang buto na.
이거 배터리예요. 이거 핫도그예요. 이거 뭐예요? Baka? Baka?
Beef.
Baka예요. Coconut kawa. <laughs> Coconut 이거 치킨이에요. 이거 anong English ng ano?
Huh?
Inihaw. Ay, kinilaw. Not ano, not cook. <laughs> Not cooked food. 이거 shrimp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저도 무슬림 음식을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필리핀 음식하고는 좀 다른 것 같네요.
Karne ba to? Karne?
Chicken?
Chicken?
Oh, pater.
무슬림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을 수 없어요. 금지된 음식이래요. 하지만 무슬림 중에서도 돼지고기를 먹는 사람들도 있대요. 이게 비밀이에요.
필리핀 인구의 대부분이 카톨릭이고 무슬림은 두 번째로 많은 5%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필리핀에서 무슬림들은 주로 상인들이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뭐.
자리, 이거 맛있어요?
네, 네, 맛있어요.
오! <laughs> Certified Korean. 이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Other words that you know in Korean.
사랑해.
Sa other words, 사랑해. What is 사랑해?
I love you.
Other one.
뭐냐?
What's that?
What?
Other one.
감사합니다.
What's that?
Thank you.
Cream. What's this? Tuna?
Yeah, tuna. It's called kinilaw. In the
Kinilaw. Not cooked tuna, like that.
yeah. Ah.
tuna라고 하는 거 보니까 참치인 것 같은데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요.
Delicious. We're already full. How about you? You're already full? Ne.
Okay.
Not yet? Huh? 아니요? Not yet? Oh. So we're already done, guys. 오늘은 저도 처음으로 무슬림 음식을 먹어봤어요. 가격은 40페소예요. 비싸지 않죠? 저는 새우가 들어가 있는 피아 파라나 우당이 제일 맛있어요. 다음에는 사장님하고 같이 올게요.
이제 미카가 후식을 먹으러 왔나 보네요. 이건 5페소를 넣고 돌리면 껌이 나오는데요. 풍선껌? 풍선껌하고 비슷합니다.
아!
그래? 맛있어요.
마심? 여기는 메트로포인트예요. What are you doing?
안녕하세요, URN입니다.
여기는 메트로포인트예요.
여기는
또 어딘가 가나 보네요.
What are they doing?
하루에 5번 정도 기도를 드린다는 무슬림.
Simba.
이렇게 야외에서 기도드리는 모습은 저도 필리핀에 살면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Simba? Praying like that? To Allah?
Oh,
신앙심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they're following.
You follow that guy.
미카가 찍어온 오늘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That guy in the first, ano, the higher position.
제가 보기에는 아직 <laughs> 부족한 부분이 많아 보이는데요.
Higher position.
Ah, no, no, no.
하지만 미카가 한국말을 배우는
Just the one who lead.
Yes.
것처럼 앞으로 점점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무슬림 음식을 먹어봤어요. 재미있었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 <laughs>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